이십 대의 오 급 사무관과 그리고 오십 대의 구 급이 둘 다 처음 이 직장을 갔지만 오십에 들어간 사람, 이십 대에 들어온 사람이 정말로 공존하는 곳이에요. 선생님, 제가 지금 나이가 몇 살입니다. 그런데 제가 들어가면은 저보다 어린 사람이 저보다 높은 직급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직급과 나이에 역전이 일어나면서 굉장한 불편함이 있거나 안에 있기 껄끄럽지 않을까요? 네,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죠. 그것에 대해서 진짜 말씀을 드려보면요, 여러분 이 공직의 특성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어요. 공직의 특성은요, 사기업과 거의 데칼코마니처럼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공직은요, 입직 경로가 매우 다양합니다. 처음부터 오 급으로 올 수도 있고요, 처음부터 구 급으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 급으로 올 수도 있고 칠 급으로 올 수도 있고 오 급으로 올 수 있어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리고 나이의 제한이 전혀 없어요. 스물한 살도 오 급에 응시할 수 있고요, 오십일 살도 구 급에 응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십 대 중반의 오 급과 오십 대 중반의 구 급이 같이 일하는 곳이 공직입니다. 사기업이랑 완전히 달라요. 사기업은 어떻게 돼요? 사기업은 이런 게 없죠. 예를 들어 처음부터 뭐 부장으로 뽑는 게 있어요? 처음으로 부장으로 뽑는 경로가 있죠. 경력제. 근데 그분은 어딘가에서는 신입이었어요. 처음부터 그냥 이십 대 중반에 얘한테 부장을 주는 회사 있나요? <laughs> 저는 모르겠는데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사기업은 처음부터 구 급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 급으로 오기도 하지만 분명히 어딘가에서 구 급을 거쳐서 이미 그만큼의 나이를 먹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기업은 뭐 신입과 경력이 있지만 결국은 이 경력도 어딘가에 신입이었어요. 사기업은 이거밖에 없어요. 처음부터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능력에 따라서 올라가는 속도는 차이가 있지만 시작부터 요이 땅 지점을 달리해 놓진 않아요. 여기 나의 법적으로 들어간 지점이 달라요. 그리고 사기업은 법적으로는 아니더라도 사실상 나이 제한이 있죠. 예, 사적 자치의 원칙이 지배하잖아요. 사기업이라는 곳은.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업에서 어느 정도의 나이를 사실상 제한을 두고 어느 이상은 이제 안 뽑는단 말입니다. 적어도 신입으로는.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경력직도 어딘가에서는 신입이었고. 그러다 보니까요, 사기업 같은 경우는 age mix. Age mix가 매우 낮죠. 물론 있다 보면 역전이 일어나죠. 근데 그것은 처음에 시작할 때도 있지만 미미하고 가다 보면 조금 더 생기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는 반면에 공직은요, 처음부터 이십 대의 오 급 사무관과 그리고 오십 대의 구 급이 처음부터 그냥 그렇게 입직 경로가 그거예요. 둘 다 처음 이 직장을 갔지만 오 급에서 시작한 사람, 구 급에서 시작한 사람, 오십에 들어간 사람, 이십 대에 들어온 사람이 정말로 공존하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에이지 믹스가 매우 높습니다. 에이지 믹스가 매우 높다는 건 뭐예요? 그것에 대해 민감하지 않은 거예요. 민감하지 않은 거. 이게 적은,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우리와 그 다른 뭐 백인이라든지 뭐 다른 외국인이 있으면 신기하게 쳐다봤죠. 네, 그렇게 쳐다봤죠. 하지만 미국은 인종 전시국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냥 그런가 보다. 아무 신경도 안 쓰죠. 왜요? 거긴 이미 믹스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기업보다 훨씬 믹스가 높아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높아요. 이십 대의 사무관과 오십 대의 구급 주무관이 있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본인이 그것에 대해서 너무 민감해서 자기 스스로 그런 게 느끼는 게 아니라면은 이 곳 자체의 분위기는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원래 그런 거기 때문에. 이해되시겠나요? 예, 그래서 저는 그 면에서는 공직이 뭐 이게 뭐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고 평가야 자기 나름이겠지만 팩트는 에이지 믹스가 매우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불편함은 거의 없을 것이다. 그것은 이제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보시면은 그럴 수밖에 없겠다는 게 수긍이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요. 요게 이제 나이와 직급이 역전했다는 이제 불편에 관한 얘기였다면은 요것은 요거죠. 내가 몇 살까지 합격을 해야 그래도 공직의 장점을 좀 누리고 살았다고 할 수 있고 이 공직에서 한번 뜻을 펼쳐볼 것이냐. 나도 여기에서 지금 어느 정도 승진해가지고 한번 좀 뭐 이렇게 좀 이런 것을 뭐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나이는 도대체 몇 살까지일 것이냐. 예를 들어 뭐 몇 살을 넘으면은 이것은 뭐 이미 늦은 것이냐. 몇 살이면은 아직 그래도 거기서 한번 승부를 해보거나 이런저런 것을 누릴 수 있는 나이인 것이냐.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실 겁니다. 분명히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요것에 대해서 홍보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laughs> 저 이런 거 홍보 안 해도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제가 이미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상, 너무 상세하게 말해놓은 영상이 있어요. 제목도 이거예요. 몇 살까지 합격해야 되나요? 라는 주제로 유튜브에 검색을 하십시오. 아니면 그냥 유윤이라고 해도 됩니다. 그럼 나옵니다. 제 채널에 나올 텐데 여기에서 그 영상을 찾기도 굉장히 쉬워요. 거기 인기순으로 정리를 해보시면 일 위 영상이 있어요. 제일 위에 있는 거. 이게 조회수가 제가 쇼츠 같은 거는 뭐 삼백만이 넘는 것도 있지만은 본 영상으로서는 이제 이게 제일 높은 거예요. 공직과 관련해 가지고 아마 쇼츠가 아니라 본 영상이 백이십, 백만이 넘는 건 아마 우리나라에 별로 없을 거예요. 예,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는다는 거겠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동의를 했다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많이 알고리즘을 탔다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이미 구체적인 숫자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매우 상세하게 말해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굳이 시간을 쓰지 않겠습니다. 거기에서 아주 상세하게 말했기 때문에 요것에 대한 생각은 여기서 한번 해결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쉬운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써먹.